예, 김성수TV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지금 촛불 현장으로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우리 촛불 시위는 파이낸스 빌딩 앞에서 진행이 됩니다. 파이낸스 빌딩 앞에서 진행이 되는데 지금 뭐 엄청난 소음들이 지금 여기 들리지 않습니까? 예, 저기 바로 저 보여드릴게요. 아, 저런 잡스러운 인간들이 여기서 저러고 있습니다. 야, 와, 저게 집회, 참 진짜 온갖 기독교인들 망신을 다 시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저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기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입니다.
자, 저기 지금
그리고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러나 자유 대한민국에서
저 지금 극우들이 지금 저 이상한
자들이 있습니다.
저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4.15 총선이 부정선거래요. 세상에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은 많죠. 예. 문재인을 당장 구속하라고 외치고 있는 저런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예, 김성수TV 응원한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지금 와리스와 감지님 너무 감사합니다. 요 가운데에서는 지금 뭐 백신 피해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고생하십니다. 자, 지금 극우들은 계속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현수막을 붙이면서 우리 집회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세요. 여기 와서 굳이 신자유연대가 여기에서 굳이 저렇게 소음공해를 일으키면서 이렇게 이걸 시위를 갖다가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 작자들의 얼굴을 보세요. 예. 이게 시위입니까? 이게? 이게 시위입니까? 이게? 이게 시위예요?
자, 저 똑같은 소리만 계속하고 있어요. 저 똑같은 소리만. 저 똑같은 소리만 하고 있어요. 저게 시위입니까, 저게? 자, 지금 현재 파이낸스 빌딩 앞에서 지금 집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촛불 시민들은 여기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양희삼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정말 지금 정신없네요.
아, 여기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또 저기 김상진 일당이 집회 방해하려고 와가지고 계속 시끄럽게 지금 떠들고 있습니다.
예. 아, 저거는 완전히 대한민국 헌법을 파괴하는 행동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좀 입법 같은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당연한 거죠.
예. 그러니까
저게 어떻게 말이 됩니까? 저렇게 집회 방해를 하는데.
아니 집회를 자기들이 의사를 표현하면 좋은데 그거를 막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저기는 몇 명 오지도 않아요. 10명도 안 와요.
그냥 스피커 놓고 계속 저거만 틀어대고 있는 거예요.
예.
녹음기만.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아, 밖에서
밖에서는 벗어도 되는데 집회 때 장소들 많이 사람들 모이면은 예.
여기 50명 이상 모이면은 또 마스크를 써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하니까 저도 몰랐었어요.
예, 예.
예,
참 이거는 진짜 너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맞습니다.
그걸 경찰들은 왜 저거를 집회라고 하면서 저걸 막아줍니까?
아, 뭐 친정부니까 친정권이니까 저 사람들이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서 지금 현장의 분위기가 벌써부터 뜨겁습니다.
네.
아직까지 집회가 시작되려면 한 20, 30분 더 있어야 되는데도, 그렇죠?
네. 네.
예, 오늘 대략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실 걸로 예상하고 계십니까?
일단 저희는 지난주에 한 4, 5천 명 오셨으니까 이번에는 한 10,000명 정도 오시지 않을까 지금 준비를 했는데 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우리 오늘 저희 그 슬로건이 그거잖아요. 바이든으로 들리는 사람 다 모여라.
예.
<laughs> 예, 바이든으로 들리는 사람들은 다 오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량이 아직 다 통제가 되지 않아서
자, 지금,
앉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 경찰 여러분들
예, 김맹구 PD가 지금 사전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미 확보한 자리가 가득 찼습니다. 뒤쪽에 더 열어주셔야
아, 안녕하세요. 예, 와리스와 감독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동하고 있는 파이낸스 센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어제 집회에서 만났던 분들이 이렇게 아, 여기에는 지금 도봉구 청년 자영업자 추모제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빚더미 대신에 생존권을 보장하라. 사실은 지금 우리 자영업자들이 코로나19 이래로 굉장히 많은 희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희생들에 대해서 적절한 보상들을 받지 못하고, 더군다나 이 윤석열 정권에 와서는 자기네들이 약속했던 공약을 깨면서까지 이들의 호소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예. 소상공인들에게 빚더미 대신 생존권을 보장하라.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목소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이 뒤에 촛불행동 현장 안내소들이 있고요. 아우, 좋습니다. 날리면 평화통일 온다. 여기서 야, 이렇게 날리면 그 섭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촛불행동 현장 안내를 하면서 우리, 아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백사운이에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어르신들이 이렇게 바닥에 오랫동안 앉아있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자,
마음은 너무 이해가 되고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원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더 많은 시민분들이
아유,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죄송해요.
김민우 목사님입니다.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예, 국민들이 정말 뜨거워졌습니다.
예.
한번 깨끗이 해봅시다.
그렇습니다.
종결 지읍시다.
예, 이번에 종결 지어서 끌어내리지 않으면 나라가 망하게 생겼어요.
그렇죠. 뭐 도처가 망가지고 있죠.
예.
시기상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다 망한 다음에 아니죠.
예. 아이고, 참, 그러면 안 되죠.
네, 하루속히 정리합시다.
예. 솔직히 이번에 외교 참사를 빚은 것 때문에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에 투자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피가 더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사태가 일어나면 국민들의 동의와 공감을 얻고 그 힘을 가지고 뭘 해야 되는데 윽박지르고 거짓말하고 조작하고 이런 식이 되풀이 된다면 견딜 수 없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예, 예, 같이.
오늘 화이팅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구호 한번 배워볼까요? 이따 행진 다 나가실 때 구호를 배워서
자, 지금 서울 파이낸스 센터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
사박자 구호는 여러분들 되게 익숙할 거예요.
아, 우리 서울 파이낸스 앞에 많은 분들이 와 계시고 지금
윤석열은 퇴진하라! 익숙하시죠? 네, 이걸 사박자 구호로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조금 어려워요.
뭐 현장에서 열심히 이 구호를 외치며 분위기를 띄우고 있습니다.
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혼자 진행하기 되게 어려운 구호거든요. 자, 제가 윤석열은 퇴진하라 팔박자 구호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윤
예, 여기 서 감독님 계신가요? 서 감독님, 여기 전화를 하셔갖고 서 감독님이 전화하셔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서 감독님이.
그다음에 제가 윤석
서지영 감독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열은 퇴진, 퇴진, 하라, 하라, 윤석열은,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한번 무슨 얘기인지 들어볼게요. 아, 정말 시끄럽습니다, 이 동네가. 아, 예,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함성을 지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한번 외쳐볼까요? 윤석열은 퇴진하라! 팔박자고 시작!
지금 현장에서 무대 감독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김복기 선생님.
예? 김복기 감독. 예, 잠시만요. 저 김복기 감독님이 누구세요? 여기 있네. 예, 우리 블루웨이브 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한테 계속 전화가 들어와가지고 어떤 일인가 해가지고 여기 대기하고 있었던 거죠? 계속. 예. 예. 이렇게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늘루피님이 블루웨이브 팬이 되셨다 그러네요. 예, 고맙습니다. 저기 블루웨이브 팬이 됐다는 분들이 많으셔요.
감사합니다.
예, 인사 좀 해주세요.
의외입니다. 예. 아, 블루웨이브의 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무슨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예.
죄송합니다.
예, 오늘 정말 굉장합니다. 오늘 어떤 노래 불러주신다고요?
오늘 싸워야지 하고 자우리 가볼까 두 곡 부릅니다.
예.
예, 응원해주세요. 예.
오늘 제일 첫 번째 코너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제일 첫 번째 시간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출연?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자, 우리 여기. 자, 강미영 씨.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아니, 오늘 지금 이제 본 집회가 시작되면 제일 먼저 올라가는 팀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싸워야지! 저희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도 팬이어라 이러면서 얘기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예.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 아유, 고생하십니다, 지금.
아이고, 안녕하세요. 와, 김성수TV 화이팅!
예. 아유, 우리 김맹구, 우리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거예요?
스토킹 당하는 것 같아요.
와.
<laughs> 너무 시끄럽습니다.
아, 그러니까. 자, 오늘 순서가 대략 어떻게 되나요?
자유발언이 한 30분 진행되고, 그 다음에 블루웨이브 공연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공연이 한 3팀 더 있습니다. 리안님도 오시고, 뭐 송희태님도 오시고, 박정환 가수님 오시고, 발언 한 두어 분 듣고 행진하겠습니다.
예. 아, 행진이 핵심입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달려오시기 바랍니다. 파이낸스 센터 앞입니다.
네, 화이팅!
예.
빨리 참여해 주십시오.
네. 자, 지금 이 무도한 무리들 보십시오. 이 무도한 무리들 보십시오. 와, 진짜 저기는 저렇게 스피커를 틀어놓고 집회를 한답시고 집회 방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시민들이 전부 귀를 저렇게 감싸매고 가고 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두루치기님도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격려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예. 지금 경찰들도 사실 굉장히 이런 상황에서 진짜 너무 고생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김상진 무리들 때문에, 저 쓰레기 같은 극우 무리들 때문에 모두가 이거 지금 피해를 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김성수 TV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자, 저기 많은 분들이 지금 파이낸스 센터 앞으로 오고 계십니다. 많은 시민들이 예, 지금 분노에 겨워서 파이낸스 센터 앞으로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지금 촛불들을 갖다가 구매하시면서 이 소녀상도 여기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예, 우리 시민들이 계속 몰려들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계속 이렇게 계속 오고 계십니다. 아직까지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오셔서 이 시민들과 함께, 안녕하세요. 제목 스튜디오님 고맙습니다.
성수대로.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정치타파라고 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성수대로, 잠시만 성수대로 잠깐. 예, 또 현장에 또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다 간다 정치타파 간다의 정치타파입니다.
예.
여러분들, 자, 김건희 특검, 윤석열 퇴진, 아니 끄집어 끄집어 내려야 합니다. 예, 윤석열 탄핵을 위해서 여러분들 함께 하겠습니다.
예. 예.
빨리 청계광장 앞에 세종대로로 빨리 나오세요.
예.
<laughs> 예, 예.
아니, 우리 저 정치타파님도 진짜 요즘에 굉장히 인기 있는 채널이 되었어요.
예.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주로 현장을 뛰어다니면서 현장의 생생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보여주고 계신 것 때문인데 건강은 어떻게 괜찮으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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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괜찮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니, 살이 더 빠지신 것 같아서.
예, 살은 많이 빠집니다. 제가 원래 <laughs> 살이 찌는 체질이 아닌데, 자, 우리 김성수TV 우리 PD님의 살을 제가 좀 가져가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좀 가져가 주세요. 저는 지금 한 5kg만 뺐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럼 70kg대가 되는 것 같은데.
아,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시고요.
자, 윤석열 탄핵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함께 하겠습니다.
예. 우리 정치타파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예, 성수대로.
예.
예.
고맙습니다.
지금 현장에 이렇게 계속 시민들이 모이고 계십니다. 예, 시민들이 저마다 이 자리에 오면서 자기의 또 카메라를 들고 와서, 아, 시사발전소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한신희 PD님하고 따로 나오신 건가요?
예, 저는 지금 현장 기자로 나온 사람.
아, 우리 시사발전소의 현장 기자.
예, 현장 기자 양현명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성수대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저도 성수대로 구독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시사발전소 요즘에 인기가 대단해요.
아, 시사발전소요?
예.
예, 지금 다양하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 예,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현장도 좋지만 심층 분석 프로그램 잘하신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아, 그거는 성수대로도 또 만만치 않아요. <laughs> 정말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고맙습니다. 고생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야, 시사발전소. 아우, 저만큼 키가 큰 분이 또 저기 계시네요. 야, 진짜 대단합니다. 야, 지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일부러 이렇게 맨 뒷자리를 차지하면서 주변의 시민들에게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우, 저기, 아니, 대한민국 땅에서 성조기를 저렇게 휘날리고 있는 저 사람들은 미국 간첩들입니까? 참 한심하게 짝이 없습니다. 예.
들린다고 하면 잡혀갈 상황입니다.
예. 맞습니다. 바이든이라고 하면 잡혀갈 상황입니다. 바이든이요!
오늘 바이든으로 밀리는 분들 다 모이신 거 맞습니까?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언제까지 지금 바이든이냐 아니냐 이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예.
좀 약간 참담하지 않으세요?
그렇죠. 지금 이 상황은 정말 참담한 상황입니다.
몇 번씩 들으셨어요, 영상?
예.
네, 댓글에 보니까 막 100번, 몇 번, 50번 들으신 분 나왔습니다.
야, 지금 뭐, 여러분, 현장 스케치 방송입니다.
자, 이거보다 더 들었다!
지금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유, 반갑습니다. 예. 지금, 아유, 반갑습니다. 이 현장에 시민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광화문 촛불 집회가 이제 처음 시작될 때, 2016년 처음 시작될 때와 같은 그런 우리 분위기들이 이 현장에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성수대로에 출연하셨습니다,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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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감사합니다. 예, 현장에서 열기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쪽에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 한 가족이 오신 것도 있어요. 야, 반갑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따가 우리가 행진할 때는 이 차를 선두차로 해서 같이 달려가게 됩니다. 자, 지금 계속 이 청계 파이낸스 센터 앞으로, 여기는 미디어 센터죠. 여기가 서울신문이 있으니까 프레스센터입니다. 프레스센터 옆에 파이낸스 센터가 있거든요. 이 파이낸스 센터 앞으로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자, 경찰들은 지금 점점 더 시민들이 모여들고 있기 때문에 이 뒷부분에 경계선들을 갖다가 놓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 철책들로 사실 집회를 보호해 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오니까 그래도 우익들의 반대, 그러니까 우익들의 그 집회 방해가 좀 소리가 작아졌는데 실제로는 어마어마하게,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해 주셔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그 소음을 갖다가 여기다 퍼부으면서 집회를 방해하고 있는 그런 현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을 지금 이 뒤에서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시위, 이 집회 스케치 방송이 아니면 전해드릴 수 없는 그런 현장의 상황입니다. 너무 참담합니다. 솔직히 우리 집회를 이끌어 나가는 분들은 일부러 소음을 차단해 가면서 집회에 이 방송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집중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실제로는 현장이 너무나 지금 참담합니다. 현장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그야말로 이 열기로, 현장의 열기로 저들을 물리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정말. 자, 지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저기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어제도 뵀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저 유명한 히틀러 패러디 영상 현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께서 이렇게 매주 토요일마다 청계 광장에 오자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실버링님 너무 감사합니다. 실버링님께서 이렇게 또 슈퍼챗으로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아이고! <laughs>
자, 이게 누구냐?
예.
<laughs>
자, 구봉기 월드의 구봉기 소장님 오셨습니다.
저도 돌려야지. 야, 우리 식구들 다 모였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아니, 현장에 완전히 에너지 넘치게 또 이렇게 기운을 불러주시군요.
네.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지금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는데 우리 성수대로랑 구본기월드가 구독자가 겹치잖아요.
예. 예.
저를 찾으신 후에 심쿵이라고 암호 외치시면은 제 구본기월드 굿즈 선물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심쿵!
네, 여기요. <laughs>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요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지금.
예.
네.
구봉기 소장님 찾으시면 심쿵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저 그리고 이따가 트럭에 올라가서 제가 마이크 잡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소통하는데 트럭이 총 4대입니다.
아, 근데, 예. 예, 예. 예.
그 중에서 한 대 저 찾아오세요. <laughs>
저기 소장님, 지금 저기 집회 방해하는 저 인간들 너무나 가증스럽지 않습니까?
네. 저 근데 애들도 참석한 자리인데 전 저렇게 멘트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무슨 쌍욕까지 해요, 지금.
예, 애들이 들을까봐 걱정이에요, 사실은. 다른 거 다 떠나가지고 최소한의 어떤 그 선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넘으셔가지고 저 그게 걱정인데.
예. 아니, 지들이 뽑은 대통령이 쌍욕을 하니까 지들은 더 쌍욕을 해.
아, 그러니까는요.
귀에 담을 수 없는 쌍욕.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는 그래도 예쁘고 즐겁게 집회해요.
그렇죠.
<laughs> 네.
축제처럼 집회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저 이따 찾아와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예. 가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만원 릴레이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심혁 기자님이 현장에 있었죠? 예. 심혁 기자님을 보신 분들이 있어요. 예. 자, 아유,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응원해 주시면은 정말 기운이 납니다. 자,
네, 이거보다 2배, 3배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도에 계신 어르신들
집회 방해가 뭔지도 모르는 저런 인간들 정말 제대로 가르쳐야 됩니다. 이 그날이 오면님 너무 감사합니다. 가사님도 만원 릴레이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저거는,
사람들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거기서만 찍어주고.
아니, 그런데 저건 집회 방해잖아요.
예, 예.
저게 시위가 아니잖아요.
그거는 이제
왜 현행 법상 어쩔 수가 없어요? 저거는 집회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정말 이 경찰들은 진짜 참 정말 답답합니다. 저래서 경찰국을 만들어서 장악을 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일로 못 가지.
예, 예. 예?
싸울까봐 못 가지.
예. 아, 제가 무슨 말인지 지금 잘 안 들려요. 너무 시끄러워.
아니, 싸울까봐 못 가지.
예. 아, 그렇구나. 예, 맞습니다. 지금 루시드님, 로사파파님 도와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우리 옆에 계신 분이 하시는 말씀은 지금 서로 부딪힐까봐 그쪽으로 못 가게 한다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변에서 시위에 함께 동참하기 위해서 시위, 우리 집회의 본격적인 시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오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불촉 외교를 하고 있는 게 화가 납니다. 해외 순방 가서 가져온 성과가 뭡니까? 일본 따라다니고
새벽의 어머님 너무 감사합니다.
18조회가 30분 간담을 하고 왔어요. 그러면서 했던 얘기가 뭐죠? 미국에 우리 주택을 팔아먹고 오고, 우리 주택을 팔아먹고 온 거 아닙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촛불행동 회원에 가입해 주십시오. 촛불행동 회원에 가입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무능무지 거짓말 정권 윤석열을 퇴진하라!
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블루 웨이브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성수대로 TV가 두 군데서 하고 있어요? 그러면 현장 스케치 방송은 일단은 지금 잠시 끊고 본 방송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오늘은 리포터가 된 김성수였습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제가 있습니다. 자, 본 방송으로 그럼 카메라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현장에 오시면 저 만날 수 있어요. 절 찾아주세요. 현장에서. 고맙습니다.